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평강과 승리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31장 1절부터 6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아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3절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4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5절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백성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6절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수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7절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쳐서 그들을 징벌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족속들을 멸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들을 심판하시는 사건이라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왜 미디안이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까? 그 배경은 바로 민수기 22장과 25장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본문에서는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을 시작했고, 또 한 가지는 우상숭배를 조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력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약화시키는 그 장본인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을 쳐서 진멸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대단히 귀하게 여기시고 이스라엘이 주변 국가에서 오염되거나 그들에게 물들지 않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디안이 이제 진멸당할 이유인 것을 볼 수 있겠고요. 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한 지파에 1000명씩 모아서 12,000명을 무장시켜서 나가 전쟁하게 됩니다. 그런데 전쟁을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6절에 보면은 이제 성소의 기구와 신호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 성소의 기구는 무엇이었을까? 학자들은 그것을 법궤로 생각합니다. 법궤는 하나님을 상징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또 하나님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에 승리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법궤를 가지고 갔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이 말씀을 적용하면 전쟁터와 같은 세상에서 임재와 승리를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나가서 믿음으로 싸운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그 법궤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느끼며 깨달으며 믿으며 살아가야 될 것을 교훈받게 됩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미디안의 5 왕을 다 칼로 진멸하고 죽였고 또 탈취물들을 가져왔고 큰 승리를 가지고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전쟁터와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라고 세속과의 구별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날의 승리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미디안의 그 나라 왕들을 진멸하고 심판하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저 가나안을 향해서 천성을 향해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말씀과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오늘도 승리하며 전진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